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들다, 수익이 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가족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늘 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2월 26일 국내 배구 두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국전력 대 삼성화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전은 승점에서 갔지만 승수에서 1승 뒤진 리그 4위를 달리고 있다. 그러나 우리카드의 페이스가 떨어져 있기에 언제든 3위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다. 리그에서 가장 좋은 공격력을 보이는 타이스 외에도 서재덕과 임성진이 사이드에서 득점을 지원하고 있고 신영석의 중앙 존재감도 여전하다. 일주일을 쉬었기에 체력적으로도 좋은 상태로 나서는 홈경기다. 이어서 삼성화재는 목요일 KB전에서 역전패하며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1세트에 강서부를 앞세워 6점차 승리를 따냈었는데 내리 3번의 세트를 내주고 말았다. 2세트 이후 상대의 블로킹 벽을 넘어서지 못했는데 세터 이호건의 토스가 아쉬웠기에 이크바이리와 신장호 등이 타점을 살리지 못했다. 삼성화재는 탈꼴찌라는 현실적 목표가 있긴 하지만 시즌 막판 동기부여는 다소 떨어져 있다. 이크바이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시즌 내내 미들블로커 문제도 있다. 신영석이 중앙에서 확실하게 득점에 가담할 수 있고 타이스와 서재덕 쌍포를 가동할 한전이 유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한국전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GS칼텍스 대 흥국생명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GS는 지난 경기에서 패하며 6위로 추락했다. 오직 리그 최하위인 페퍼만이 그들의 밑에 있다. 그러나 아직 본배구에 대한 가능성은 이어가고 있다. 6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3위인 도로공사와의 승점차가 10점 안팎이기에 포기할 상황이 아니다. 때문에 충분하게 휴식하고 나서는 이번 경기가 매우 중요하다. 이 경기를 패하고 도로공사가 다음 경기에서 승점 3점을 따내면 사실상 본배구를 갈 수 없기에 전력을 다 쏟아부어야 한다. 이어서 흥국생명은 난적 도로공사의 셧아웃 승리를 거두며 1위를 더 공고히 했다. 취업비자 문제를 해결한 아본단자가 감독으로 데뷔전에 나선 경기였는데 3세트를 제외하면 압도적인 경기력이었다. 이원정은 주전 세터로서 다양한 공격 옵션을 살리며 급성장한 모습을 보였고 김연경과 옐레나 쌍포도 대단했다. 김미연이 부상에서 돌아온 점도 팀에는 큰 힘이다. 흥국생명은 주중 경기가 있었지만 홈에서 완승을 거뒀기에 체력적으로 큰 부담이 없다. 또 GS 상대로 약했던 모습을 최근 맞대결에서 지원했기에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다. 무엇보다 운동 능력이 떨어지는 문명화와 사이즈가 아쉬운 문지윤 등으로는 흥국생명의 높이를 견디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오늘 경기 핸디언오버 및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